요즘에는 살려고 운동 한 번씩 하고 있고요. <laughs> 망가지는 거는 순식간이더라고요. 뱃살이 좀 뭔지도 몰랐던 사람이 처음으로 막 뱃살이라는 것도 생겨보고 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옆에 바로 학교에 이제 배구부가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감독님이 오셨어가지고 뭐 이렇게 좀 스카우트하러 돌아다니다가 키를 보시는 게 아니라 손바닥을 다 펼쳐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손을 이렇게 다 보시더라고요. 그러더니 길 건너 옆에 학교니까 한번 놀러 와라, 한번 구경 좀 해봐라 해가지고 운동하는 것도 구경하고 뭐 이렇게 운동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듣고 그때 이제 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시안게임 금메달. 아시안게임은 누구나 국가대표면 들어가고 싶어하는 상황이잖아요. 저랑 같은 포지션에 겹친 형들이 다 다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딱 함축하게 할 수 있게끔 딱 돼가지고 어떻게 보면 신기하기도 하고 긴장되기도 하는데 형들이 또 잘 이끌어준 것도 있고 그래서 또 많이 기뻤었고 이겼을 때. 배구라는 게 참 <laughs> 사람을 뭔가 쫄깃쫄깃하게 한다 그러더라. 경기를 하다 보면은 스파이크나 이거 때렸을 때 또 시원시원한 그런 게 있잖아요. 매 순간 득점이 나오면 또 관중들이랑 소통할 수도 있고 세러머니 같은 거 하나 하면은 또 관중들도 좋아해주고 그런 게 또 매력인 것 같아요. 저희 나라 선수들이 되게 어떻게 보면 위에 선배님들부터 해서 되게 힘든 여건에서도 좋은 성적을 많이 내셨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이제 발판이 이제 전국체전이 됐었던 것 같고요. 전국체전에 나간다는 거는 되게 쉽지 않은 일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진짜 강팀들만 다 붙을 수 있는 그런 대회이기 때문에 학교에서도 그렇고 선수들도 그렇고 아, 이 대회에서 우승하는 팀들이 올해 우리가 짱이다, 막 약간 이런 식으로 야, 이렇게 생각되는 그런 대회였었어요. 긴장도 되고 뭐 일단은 또 기대하는 감도 있을 테고 일단은 안 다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뭐 일단은 전국체전이라는 게 꿈의 무대잖아요. 그럴 때 이제 자기 꿈을 긴장하지 말고 마음껏 펼쳤으면 좋겠어요.